할렐루야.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가지고 스데반의 얼굴이란 말씀으로 전하겠습니다. 성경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 스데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란 이름은 성경에 길이 빛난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고 했습니다. 천사의 얼굴을 가졌던 사람 스데반이었습니다. 스데반이라는 이름은 면류관이라는 뜻입니다. 면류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최고, 최고의 영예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어떻게 생겨신 줄 압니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에 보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초상화가 있지만은 원래 그 얼굴이 아닙니다. 그때 당시는 화가도 없었고 사진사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그릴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만 추상해서 그렸는데 예수님은 그 얼굴이 아름다운 것이 없었더라고 성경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얼굴은 영광스러운 얼굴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처럼 보였다. 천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한 인간의 존재의 모습이 천사의 모습입니다. 원래 스데반이 성령과 지혜가 권능이 충만해서 많은 기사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스데반 설교가 얼마나 유창한지 그의 설교를 당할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질투를 했습니다. 저, 저가 도대체 배운 것도 없는데 어쩌면 저렇게 말을 잘할까? 어쩌면 그렇게 능력이 있을까 하고 고소할 조건을 찾는데 그의 설교 가운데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허신 분이다. 이 말은 육체를 헐고 다시 짓겠다는 말인데 저들은 예수님이 성전을 헐었다 또는 하나님을 모독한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전케 하는 자라고 말하니까 율법을 뜯어고친 자다, 이렇게 표현했다고 해서 고소를 했습니다.
당시의 최고의 의결기관인 공회에 끌고 가서 그들이 거짓 증언으로 고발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죽이려고 사기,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스데반은 마음이 선한 것 때문에 그 얼굴이 천사처럼 빛이 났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마음, 식품이, 좋은 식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먹으면 그 얼굴이 달라집니다. 인간의 아름다움이 건강에 있습니다. 미인도 건강해야지 병들면 미가 사라집니다. 우리 정신도 건강한 사람은 얼굴이 예뻐집니다. 심령이 말씀으로 충만하면 얼굴이 아름답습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니까 얼굴이 천사처럼 바뀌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먹는 사람은 그 용모가 아름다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먹으면 날마다 아름다워집니다. 스데반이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주님을 보고 있습니다. 부부도 서로 보면 볼수록 얼굴이 닮아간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계속 보고 예수님을 보고 닮아갑니다. 부부가 오래 살면 음식을 같이 먹고 같이 얼굴 대고 대화하면 생각이 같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같아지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왜 이렇게 얼굴이 천사처럼 되었을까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생각하니까 성령이 충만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의 얼굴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성경은 마음의 얼굴을 거울로 보게 합니다. 거울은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자기 마음의 얼굴을 봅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성경의 거울이 있는데 성경의 거울이 뭐냐? 예수님이 곧 우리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성경 속에 나를 보게 한 존재가 있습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보게 합니다. 예수님의 거울을 놓고 나를 보게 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거울로 자기를 볼 때 자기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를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의 거울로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구약은 거울이고 신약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요, 사도행전으로부터 교회 시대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주님의 아름다운 신부로 단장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구 절, 오십오 절 말씀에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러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을 보고 스데반이 살기 등등한 자들의 돌로 맞아서 피투성이가 되었는데 그 얼굴이 천사처럼 빛났습니다. 스데반이 죽어서 그 얼굴이 하늘나라에 갔는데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서셨습니다. 예수님을 닮은 천사의 얼굴을 가진 사람이 오니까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서셨습니다. 천사의 얼굴을 지닌 스데반이 드디어 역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스데반의 얼굴을 보았던 사울이라는 청년이 눈을 감아도 천사처럼 생긴 사람, 어쩌면 그렇게 원수들에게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얼굴이 빛날까? 왜 그럴까? 그 영상이 지워지지 않아 드디어 사울이 사도 바울로 바뀌어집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으나 아름다운 주님의 얼굴을 지녔던 그 모습을 보았던 사울이라는 청년도 회개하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이천 년 전 교회사를 바꾸어 놓은 또 하나의 제자가 사도 바울이 되어, 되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존재를 스데반과 같이 만들어 주님이 나를 만날 때 너무 감격해서 천국에서 일어나서 맞이할 수 있는 존재로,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한국교회 역사에 나 때문에 위대한 제자를 탄생시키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